컨트리맨 S 페이버드 모델이고요. 이제 26년식으로 전부 다 바뀌고 있습니다. 26년식부터는 전부 다 키가 하나가 빠지기 때문에 뭐 금액은 그대로라고 하더라도 뭐 키는 한 개가 빠집니다. 가장 또 많이 판매가 되는 S 페이버드 모델이고요. 클래식 모델 대비 이제 뭐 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 이제 이런 디자인도 좀 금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. 휠도 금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좀 고급스러움이 많이 부각이 됐습니다. 오히려 동일한 이 형제 모델인 X1이나 X2보다도 이 컨트리맨이 더 좋은 게 뭐냐면 X1보다도 여유로운 실내 공간도 제공이 되고요. 그리고 일단 디자인 자체가 미니가 좀 유행을 안 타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소형 SUV지만 좀 대형급 같은 이런 여유로운, 굉장히 여유로운 실내 공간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게 또 컨트리맨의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페이버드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버 리코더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. 뭐 around view라든가 뭐 자동 주차 시스템이라든가 3View라든가 이런 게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요. 이런 게 또 굉장히 또 페이버드 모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도어 핸들도 고급스럽고, 그리고 당연히 사륜구동이고 2000cc 사륜구동인데도 연비가 10.8km, 연비가 굉장히 좋고요. 시트도 브라운 시트랑 블루 시트 두 가지 선택하실 수가 있고, 2열 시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슬라이딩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조절이 됩니다. 거리 조절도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장점이고요. 2열의 열선 시트는 원래 없습니다. 송풍구랑 C타입 충전구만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런 뒷펜더랑 이 트렁크를 이어지는 이런 볼륨감도 컨트리맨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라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요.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아니면 좀 더 올라가서 컨트리맨 JCW 모델 하시면 또 좋고요. 26년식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좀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25년식은 끝났어요.